어, 도서관 엄청 좋아. 오, 법정 도서관을 찾으면 되겠다. 우와. 와, 신건물이다. 아, 저희 가고 있습니다. 누비길 탐방 대원. 북극 지점을 탐험하듯이 누비길을 탐험합니다. 능선을 따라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아, 전경.
네, 여기 올라오면 이런 모습 보시고.
야, 여기도 머리 조심. 와,
많이 오르긴.
백원봉이랑 정말 찍어야지.
작전했나 봐. 나중에 그 걔 저 뭐야 그 중국 애가 삼 세트 가가지고 그 십, 십삼, 십오 대 십 정도까지 갔었는데 그다음부터 이제 걔가 걔도 한번 다, 다리 아파 잉청했어. 그다음부터는 걷지를 못해. 공 뚝 떨어지면 가- 가만히 있어. <laughs>
네, 모토입니다. 성남 누비길 누가 누비리, 성남의 누비길 누가 누비리. 끝! 여기 이제 남한산성까지 이어지나 보다.
다시 시작이다.
진짜 남한산성을 올라가겠습니다, 여러분.
사백 미터 정도 가면 또 이제 표지판 나올 거야.
네, 좋습니다. 성남 누비길 화이팅! 성남 누비길 누가 누비리, 성남의 누비길 내가 우리가 누빈다. 아, 또 갈림길이네. 둘 다 누비길인데 어디로 갈까요?
뭐지?
이쪽이냐 이쪽이냐.
일로 가시죠.
오케이,
직진!
직진. 우린 직진남. 계단. 지팡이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. 그래야 체력을 아낄 수 있어요. 제, 제 체중의 한 이십 퍼센트를 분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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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탱, 지탱하면서, 지탱하면서 난간 손잡이에 올리죠. 지탱. 이렇게 하면 훨씬 쉽게 누비길을 누빌 수 있더라. 사실 이렇게 차로, 차로 오는 게 정상입니다. <laughs> 차로 오는 게 정상이에요. 그죠? 차로 오는 게 정상인데 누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저희 같은 사람들. 진정한 누비꾼들. 물망비는 어떠한 사실을 후세 사람들이 잊지 않도록 기록하여 세우는 비석으로 본 바위 위에 새겨진 불망비는 조선 후기 문신인 수어사 서영응, 부윤 홍익필과 이명중 세 사람이 백성을 사랑한 공적을 잊지 말자는 뜻을 새긴 것으로 하나의 바위에 세 개의 비 형태로 되어 있으며 백색 파도문이 수려하게 돋보인다.
어. 너 어디서 나왔냐, 근데? 저쪽에는 성남 누비길 누가 누비리. 코드 따가지고 노래를 좀 기타를 불러야겠어. 성남 누비길.
어, 잊어버리지 않게.
성남 계속 계속 부르고 있거든. 성 성남 누 어떤 지침서 바이블 성남 누비길
와.
누가 누비리 바로 여러분입니다. 이게 원래 옛날 길, 요즘 길 다 삭아가지고 위험해서.
아, 옛날 길. 아.
성남 누비길 일 코스 완주했습니다. 가시죠. 아, 일 코스. 와, 해냈습니다. 일 코스. 이렇게 긴 코스. 하, 도장 없는 거 아니겠지? 찍어야지. 마치 부적 같네. 종이도 잘 골랐어. 하도 도장을 도망가 가져가니까. 완주했습니다. 라면과 김밥을 먹으러 가시죠. 저쪽으로. 김밥이 진짜 커.
진짜.
아니야?
<laughs> 장난 아니.
나도 처음 샀는데 와, 대박.
와, 장난 아니. 왕김밥이네. 와. 다 먹자.
사실 그때 제주도 한라산이 왕복 이십 킬로미터였거든? 왕복 이십.
와.
삼 킬로미터 더 가면 한라산급인 거지. 물론 높이가 좀 다르긴 하지만.
거기는 끊임없이 올라가죠.
근데 완만하게 올라가다가 조금 올라가다가 또 완만하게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가서 조금 이제 경사가 있어.